더불어민주당 위성곤 후보와 미래통합당 강경필 후보가 경합 중인 서귀포시 선거구. 후보별 지지도에서 위성곤 후보가 오십사 점 팔 퍼센트로 강경필 후보 삼십사 점 이 퍼센트보다 이십 점 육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. 삼 주 전 조사 때보다 위성곤 후보 지지도가 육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면서 두 후보의 격차는 칠 퍼센트포인트 더 벌어졌습니다. 국민혁명 배당금당 문광삼 후보는 영 점 육 퍼센트 지지를 받았습니다. 당선 가능성에서는 위성곤 후보가 육십 점 팔 퍼센트로 강경필 후보 십육 점 사 퍼센트에 비해 사십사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. 현재 지지 후보를 계속 지지할 것인가에서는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팔십삼 점 사 퍼센트였고 위성곤 후보와 강경필 후보 모두 비슷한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. 투표 참여 의향을 묻는 질문에서는 반드시 투표하겠다가 팔십 퍼센트였고 적극적 투표 의향은 강경필 후보 지지층이 팔십팔 점 칠 퍼센트로 위성곤 후보 지지층 팔십일 점 오 퍼센트보다 다소 높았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.